벤츠 B클래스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 국산 12.3인치 NV700 아이나비 내장되어 있는 NV700 시공해 볼게요. NV700 아이나비 들어가 있는 거는요, 이렇게 아이나비 로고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요. NV700 박스 안에는 오, 로보트가 있네요. 기면하다. B클래스는 이렇게 전용 마감재를 사용해서 국산 12.3인치를 조립합니다. 네, 벤츠 B클래스 지금 탈거하고 있어요. 글러브박스 탈거했죠. 오디오도 NTG 5.1 entry 버전, 내비 버튼 없는 오디오입니다. 탈거해 볼게요. 오디오 탈거하려고 그러면 송풍구 여기 하나, 저 끝에 거 탈거해야 돼요. 탈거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벤츠 B클래스는요, 송풍구 여기 하나, 쭉 오면 가운데 세 개 중에서 끝에 거 여기 안에 볼트 있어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순정 모니터 있는 부분도 탈거가 됐고요. 송풍구 쪽 가운데 커버 탈거하니까 이렇게 좌우에 오디오 고정 락 볼트 보이죠? 오디오 탈거해 볼게요. 네, 오늘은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입니다. NTG 5.1 entry예요. 여기에 내비라고 안 써 있는 것들은 내비 옵션이 빠져 있는 entry 버전이에요. 이 오디오는 aux coding 안 돼요. USB AUX나 블루투스로 연결됩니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아름다운 배선을 한결같은 시공을 하려고 노력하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 네, 이렇게 해서 지금 B클래스 전용 마감재가 조립됐어요. NTG 5.1 entry나 high 버전들은 USB AUX나 BT로 차량 스피커와 연결됩니다. 싱크는 밀려요. 별도 앰프 작업을 하거나 direct FM 작업을 해야 싱크 밀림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나비 3D 들어가 있는 NV700입니다. 리턴 버튼 누르면 아이나비 3D가 이미 부팅이 돼 있어요. 벤츠 B클래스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 잘 마무리하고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잘 되죠. 필요한 어플들을 설치해서 사용이 가능한 NV700 국산 12.3인치입니다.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별도 카메라를 연결했어요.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마무리 되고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제 필요한 어플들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이렇게 하고 있어요. GPS도 수신 체크해서 필러 안에다가 깔끔하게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잘 마무리되고요. 국산은 어플 두 가지 쓰는 거 드래그 이러면 화면 비율 조정하면서 사용이 되죠. 보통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이 33B NTG 5.1 entry 들어가 있는 거는요, 순정 화면도 같이 쓸 수 있는데요. 조그를 12시 방향으로 올리고 있으면 7초간 네 가지 모드로 순정이 같이 사용이 됩니다. 이러면 이제 순정이죠. 하나, 둘, 셋, 어플 두 개 이렇게 쓰면 돼요. 얘네들은 aux 코딩이 안 되기 때문에 유튜브는 별도 스피커로 들어야지만 싱크가 안 밀립니다. 이 USB AUX를 선택해서 들으면 입 모양이 안 맞아요. 그래서 차량 스피커로 들을 때는 음악 어플이나 내비는 상관없는데 유튜브나 이런 말 나오는 거는 별도 스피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네 가지 모드니까 바꿔볼게요. 이렇게 7초간 올리는 겁니다. 7초간. 둘, 3, 4번은 사실 무의미한데 커지는 거죠, 순정화면이. 이렇게 해서 로테이션이 1번, 2번, 3번, 4번, 5번이 풀 화면입니다. 다시 풀 화면 갈 때도 쭉 7초간 올리고 있는 거죠. 12시 방향으로요. 이렇게 다시 풀 화면이 됐어요. 지금까지 벤츠코리아 멀티미디어 공식 지정점, 일요일날도 예약하시면 시공받을 수 있는 캡틴홍.